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중국 주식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위해서 박수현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비증권 리서치본부에서 신흥시장팀을 담당하고 있는 박수연이고요. 메인은 중국을 보고 있고 저희가 영역을 좀 넓혀서 인도, 베트남, 뭐 일본도 조금 커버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음.
그래서 조금 더 다양한 내용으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노력 중입니다.
우선은 제일 궁금한 게 어제 나왔던 건가요? 이제 그 정치국 회의 이 분기 결과가 나왔는데 좀 저는 굉장히 큰 이벤트들을 기대했었거든요. 근데 생각만큼 그런 게 없었었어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어떤 내용들인지 좀 알고 싶습니다.
이게 좀 제가 정치국 회의 끝나자마자 자료를 냈는데 사실 조금 저 입장에서는 뭐랄까 이 쉽지 않았던 게 그쵸, 말씀 주셨던 것처럼 정치국 회의에서 저는 되게 특징적으로 좋았다거나 특징적으로 혹시 안 좋았거나 이런 내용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음. 음. 음.
정치국 회의는 중국의 여러 회의들이 그렇지만 숫자를 딱 박아주는 회의는 삼월에 하는 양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어떤 뭐 재정은 이만큼 투자하겠다, 혹은 통화는 이만큼 우리가 뭘 완화하겠다, 이런 숫자가 대부분 안 나오기 때문에 가늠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 논조나 단어의 어떤 어휘의 선택 이런 것들을 보고 저희가 결정을 하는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눈에 띄는 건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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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어, 발표되고 다음날 장 시작하자마자 어, 사실상 지수가 뭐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다들 급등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본 것이 달랐나 이러고는 제가 수급상으로 좀 확인했던 건 본토 자금은 뭐 많이 샀냐 그건 아니고요.
음. 음.
오히려 중국 안에 내부 자금은 본토 주식이 있고 홍콩 주식이 있는데 본토 사람들이 홍콩 주식을 사는 이 자금의 inflow를 강구통이라고 해요.
예.
여기는 오히려 거의 한 육십억 위안 이상을 팔았어요.
팔면은 달러를 들어올 수 있게 하는 건가요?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죠. 홍콩 달러로 투자하는 거고.
예. 예.
근데 최근에는 위안화 플랫폼이라는 게 홍콩에 개통이 돼서 중국 내부 자금이 위안화로 홍콩에 있는 주식을 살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날 펀더멘탈 자체로 여기에 있는 주식들을 좀 안 좋게 봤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외국인들은 중국 본토에 있는 주식을 엄청 샀어요.
음. 음.
그리고 홍콩이 본토보다 많이 올랐고 내부 자금, 중국 내부 자금이 홍콩을 팔았다는 건 이거 판 거 이상으로 외국인들이 홍콩 주식도 많이 샀다는 얘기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중국에서 발표된 회의인데 중국 내부에서는 동의하지 않고 이거를 좀 의구심을 가지고 보는데 외부에 있는 외국인들 자금이 엄청 샀다는 얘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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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오엠씨 때도 보면은 파월 발언에 따라서 이게 똑같은 단어인데도 없는 단어가 등장하거나 좀 긍정적인 단어로 교체를 해서 쓰거나 이랬을 때 증시가 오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혹시 뭐 뉘앙스나 뭔가 이런 그런 또 그런 느낌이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예.
일단 제가 그 정치국 회의를 볼 때, 어, 실제로 정치국 회의는 양회같이 라이브로 방송을 해주진 않아요.
예.
이거는 비공식 회의긴 합니다.
아.
비공개 회의.
아, 예.
그래서 우리가 언제 했다라고 이렇게 한 장짜리 자료를 이렇게 그 중국 정부단에서 쭉 내용을 그냥 공개해줘요.
예. 음.
그래서 요 자료를 그냥 한 장으로 된 워딩을 보는 건데 이 구성이 좀 중요해요.
음. 어.
큰 기조를 잡고 그 다음에 일 번, 삼 번, 사 번 요렇게 하나하나 섹션을 정리해 주거든요.
아. 예. 음.
그래서 이 일, 이, 삼 번 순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 다음에 안에 아까 말씀 주셨던 긍정어가 많이 들어가는지 부정어가 많이 들어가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보는데 큰 틀을 잡아주는 정책의 요 틀의 단어가 타겟팅으로 되어 있었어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정책을 할 때 지금 전반적으로 중국 경기가 사실 좋다고 평가하기는 어려워요.
타겟팅. 예. 예.
그러면 전국적으로 모든 사람의 혜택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정책을 펼치는 이 기조가 중요한데 우리가 타겟팅해서 그러니까 어떤 특정 계층이나 특정 산업 요런 쪽을 우리가 집중적으로 하겠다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다르고 어다른 건데 어, 그럼 여기를 부양한다는 거 좋은 거야 라고 이해할 수도 있지만 경기가 굉장히 뭐 괜찮은 상황이면 혹은 명확하게 upturn이 막 강하게 보이는 거면 하나만 밀어줘도 괜찮을 수 있죠.
예. 음. 음. 예. 음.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중국의 경제 지표의 숫자들은 대부분 베이스 이펙트거든요.
예. 아.
지난해 워낙 봉쇄한다고 마이너스고 숫자 자체가 안 좋았으니까 지금 뭐 그래도 지디피 오 퍼센트 나온다라고 보는 건데 그거는 무리가 없어 보이긴 하고요.
음, 음. 음. 음.
그런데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뭔가 이쪽 하나에만 집중할 거야. 이거의 이 큰 기조 자체는 아, 전체의 이 경기를 끌어올리고 시장 전반적인 힘을 끌어올리기에는 좀 쉽지 않겠다라는 판단을 일단 첫 번째로 들었고요.
음. 예.
두 번째로는 부동산 시장에 대한 view가 조금 클리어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외국인들은 요렇게 좋게 받아들이고 내국인들, 중국 안의 사람들은 좀, 어, 어, 의구심이 아직은 완전 해소되기는 어렵다.
음. 음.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극명하게 여기에서 포인트가 갈린 것 같은데, 그러니까 부동산을 정확히 뭐라고 얘기했냐면 부동산의 공급과 수요 측면에서 굉장히 큰 변화가 발생했다라고 했습니다.
음. 어떤 정책들이었었죠? 예. 예.
그래서 이 변화를 어떻게 해결할 건지에 대한 내용은 없었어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러 가지 상상력을 펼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면 공급을 자극하겠다는 건가?
예.
수요를 자극하겠다는 건가?
음.
아니면 공급과 수요의 논리가 지금 안 맞으니까 그러면은 공급을 떨어뜨리고 뭐 아니면은 수요도 좀 어느 정도 받쳐주지만 그냥 뭐 하방만 좀 뭐 잡아주는 정도인가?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좀 이 경우의 수가 많으니까 좀 어렵다라는 생각은 들었는데, 저는 요 제가 중국 다녀와서 그 썼던 in-depth 자료에서도 큰 기조가 뭐냐면 중국이 아무리 애를 써도 거스를 수 없는 세 가지 메가 트렌드가 있다.
음.
이렇게 보거든요.
어, 예,
그 중에 가장 핵심은 이게 중국의 여러 가지 정책의 운신의 폭을 제한하고 있는데 이거 다 아시는 것처럼 인구가 줄고 있습니다.
예,
네, 인구 절벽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죠. 주택을 무분별적으로 계속 착공을 해서 늘리면 이게 정말 일본 모델 가는 거거든요.
음, 그쵸.
그러니까 수요 없는 공급을 계속 하다 보면 이거는 이 논리에 따라서 가격은 계속 떨어질 거고 그럼 여기에서 발생하는 많은 문제들이 파생될 건데 중국 정부가 과연 이걸 모를까?
음, 음,
그래서 제가 바라보는 관점은 그 워딩은 그러면 아, 수요가 앞으로 계속해서 줄어드는 걸 우리가 막을 수 없기 때문에 공급을 적절히 조절하는 방향을 유지할 거야 라고 저는 봤습니다.
음, 음,
다만 여기서의 이 충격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쵸.
중국은 그 재정 구조 자체가 부동산을 통해서 재정을 확보하는 비중이 오십오 퍼센트가 돼요. 그러니까 이걸 너무 급감시키면 재정에서의 충격, 가계자산에서도 비중이 팔십 퍼센트 정도가 중국은 주택에서 나오, 나오거든요.
음, 음, 예,
우리나라는 좀 구조가 비슷해요. 그러면 가계자산에서도 소비 여력이 굉장히 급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적절히 조절한 틸팅해 나가겠다.
음, 음,
다만 정말 옛날처럼 대규모의 뭐 부동산 부양 정책 이런 것들을 가기는 저는 좀 어렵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워딩을 그렇게 이해했고 아마도 중국 내부적으로도 저랑 조금 같은 해석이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그래서 내부 자금들은 좀 소극적이었던 것 같고요.
음, 예,
외국 기관들이 중국을 바라보는 시각에서는 실제로 제가 어 최근에 그 글로벌 아이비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우리나라 계시는 분들도 중국 입장 사실 다 외국 분들인 거니까 중국을 바라볼 때 가장 많은 질문을 받는 게 뭐냐면 중국이 이렇게 안 좋은데 청년층 실업률이 뭐 이십일 점 삼 퍼센트라는데 경기부양책 강한 거 나오지 않겠어요?
예, 음. 그렇게 생각했죠.
네, 그래서 그 심리가 좀 어제 작동한 게 아닌가.
<laughs> 예,
네, 근데 이제 체감 경기는 제가 실제로 중국을 가보니까 정말 안 좋긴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어떤 강한 충격이, 그러니까 이런 충격이라는 거는 밑으로 빠지는 거고 위로, 그러니까 upside risk를 볼 수 있는 강한 어떤 부양책이 나와서 이거를 한순간에 되돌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구조적이고 그 다음에 어떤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음, 예, 음, 아,
그래서 한 번에 강한 뭔가, 그러니까 한 방에 해결하기에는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저는 많이 했고요.
아.
실제로 중국에서 생활하시는 분들, 중국 내부에서 뭐 경제 전문가, 그다음에 금융 전문가 분들도 좀 상당 부분 거기에 좀 더 공감대를 형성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럼 우리가 그냥 봤을 때 단순하게 뭐 이제 유동성 늘리고 기준금리 인하하고 뭐 주택 뭐 뭐 예를 들어 저- 규제 완화하는 정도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제가 조금 어 뭐랄까 생각하지 못했던 포인트 중에서 최근에 구체화되고 있는 건 뭐냐면 중국이 우리나라처럼 수도권, 비수도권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워낙 중국 넓으니까 조금 수도권에 가깝게는 일선 도시라고 해요.
아, 음. 예.
그래서 네 개 도시, 북경, 상해, 광주, 심천 요렇게 지역이 가장 비싸거든요.
예. 음. 예.
요렇게 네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티어 투, 티어 쓰리, 티어 포 이렇게 해가지고 가격이 요 기준으로 형성이 되는데 일단 일, 이선 도시가 가장 비싸겠죠.
음. 음. 음.
여기에 그러니까 삼, 사선 도시는 지금 구매 제한을 많이 풀어줬어요. 이미.
음.
구매 제한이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은 이제 과열 지역 이렇게 묶어놓은 것처럼 그런 것도 풀고 엘티브이도 좀 높여주고 이런 것들을 했는데 일, 이선 도시는 아직 본격적으로 하진 않았거든요.
음. 예.
그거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돌고 있고 어느 정도 가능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제 외국인들 좀 산 게 아닌가 싶은데 두 가지 의구심이 있어요.
음. 어.
일 번, 일, 이선 도시는 부자 동네라는 거죠.
우리로 치면 일, 이선 도시가 저기 뭐 강남, 판교 요 정도쯤 될까요?
뭐 그런 느낌인 거죠.
예, 예.
그런데 뭐 강남, 판교, 뭐 잠실 이런 느낌인 건데 이거는 공동부유에 반하는 거 아닌가.
예, 예. 아, 대, 대전제를 반해버리겠구나.
네. 네. 그래서 이게 뭐 불가능한 건 아닌데 과연 대대적으로 할까?
예. 음.
라는 생각이 일단 첫 번째 의구심이 드는 게 있고, 두 번째로는 음, 이게 일, 이선 도시에 만약에 구매 제한을 풀면 가격은 오를 수 있겠죠.
음. 예.
기대가 올라가니까. 근데 제가 일선 도시 주택을 가진 사람이에요. 홀더예요.
음.
이걸 물, 매물을 내놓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왜냐하면 일선 도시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제 수도권이랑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는 웬만하면 수요자가 항상 대기 중입니다.
압구정이 그랬잖아요. 이번에 반포 이런 데가 오히려 초 좀 제일 비싼 데들은 이번 불황에도 가격이 안 떨어지고 신고가를 더 찍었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매매는 그렇다고 해서 많지 않잖아요.
예.
그러니까 호가는 오르는데 매매는 없는.
팔질 않는 거죠.
이런 형태가 지속되지 않을까.
아,
왜냐하면 삼, 사선으로 절대 이 사람들이 일, 이선 팔고 가지 않거든요.
아, 그쵸, 그쵸.
네, 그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추가로 일, 이선의 공급을 더 늘릴 수 있냐?
음,
그것도 아닙니다. 여기는 웬만한 데 다 개발이 되어 있고.
음. 아, 정말 우리, 우리 치면 이제 거의 진짜 서울 판교 <laughs> 이런 데네요. 지을 땐 다 지었고, 그것도 높게 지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쪽은 어찌 보면은 그 이렇게 호구제도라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 지역의 주택을 만약에 사게 되면 거기에서 내 아이들을 좋은 학군을 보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랑 비슷한데 중국은 삼, 사선 도시 사는 사람들은 아예 이쪽을 넘어올 수 있는 생각을 주택을 사지 않으면 거의 못 하거든요.
재건축도 어려울 거고. 예. 음, 예.
근데 이제 그것도 굉장히 어려운 건데, 그러니까 여기에서 뭐 의료복지 이런 것들 다 누릴 수 있기 때문에 호구를 얻게 되면 이런 것들을 도모할 수 있는 기반이 결국 주택을 사는 건데, 그러니까 수요가 사실 대기 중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근데 일, 이선 도시를 더 개발할 지역은 사실 뭐 많지 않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한다고 해도 이 두 가지 의구심에서 다 자유롭기는 좀 어렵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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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이 매트릭스를 그려서 이렇게도 시나리오를 뭐 펼쳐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해봐도 제가 이 자료에서 내놓은 결론처럼 이 당장의 어떤 강한 상승 반전을 만들어내긴 어렵다.
음, 음, 음. 저 궁금했던 게 거기는 보통 매매로 많이 해요. 그러니까 뭐 저- 우리는 전세도 살 수 있고 월세도 많이 하는데 어떤가요?
중국은 전세는 없습니다. 네, 우리나라 고유의 어떤 특성 중에 하나인 거고, 중국은 매매를 하던가 월세가 활성화되어 있는 편이고요.
음, 예, 예,
근데 이제 일, 이선 도시는 아무래도 월세가 좀 많기는 하죠. 여기는 이제 인구 inflow가 아무래도 다른 지역보다는 많고 상대적으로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임대했을 때 수익도 올라가는 효과가 있으니까 그런 형태가 네, 주류이긴 합니다.
음, 예, 음. 아, 그럼 삼, 사선은 그냥 다 매매 위주로 돌아가는 시장이고.
매매가 조금 더 비중이 높아요. 근데 이제 여기도 뭐 어느 정도 비율은 있겠지만은 네, 그렇게 좀 비중이 조금씩은 갈리긴 합니다.
아, 예. 음. 그러면 월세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호구 그거를 적용받을 수는 없는 거죠.
없죠. 네.
매매 아니면 안 된다.
네, 매매도 여러 가지 조건이 더 까다롭습니다. 뭐 십 년 동안 이 지역에서 납세를 하는 경험이 있어야 되고,
예. 음. 영주권 같은 개념이네요, 거의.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중국이 굉장히 특이한 나라라고 제가 느꼈던 게 중국은 빈부격차가 심하고 지니계수가 사실 그렇게 낮지 않아요, 여전히.
예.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뭔가 사람들이 좀 평온할까?
<laughs>
그렇잖아요. 좀 들고 일어날 만하고 아무리 여기 일당 독재고 뭐 그저 뭐 문화의 배경이 있었다고 해도 좀 이해가 잘 안 되잖아요.
예. 예. 어.
그러니까 아예 이 지역 하나 토막토막 토막을 넘어가기 힘드니까 다른 좀 국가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어차피 어, 나는 예를 들어서 뭐 여기 그 시골에 삼, 사선에 사는 사람이면 어차피 나는 일선에 못 가요.
아. 예. 예. 예.
갈 가능성이 매우 희박해요.
음.
그러니까 그냥 여기가 나 대비해서 되게 어, 합리적이지 않은 상황에 있다. 이런 생각을 잘 안 하는 거죠. 그냥 다른 나라 자체로 좀 개념을 해버린, 접근을 해버리니까요.
그럼 중국도 그런 동부 지역과 이 서부 지역 내륙 쪽이 지금 격차가 많이 심한가요?
많이 심하죠. 그래서 역대 주석의 큰 목표 중에 하나가 도농 간 소득 격차 축소하고 지역 간 이 격차를 축소하는 건데 결국에는 그게 이제 말씀 주신 동부 연안, 여기가 결국은 부촌이고 그 다음에 중부, 서부 여기에 격차를 줄이고 이거의 어떤 이 중국몽의 그림에 구체화된 게 동수서산 같은 그런 프로젝트로 볼 수 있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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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나라들도 적용을 해보면 그런 꿈을 꿨던 지도자들이 많은데 해결한 지도자는 못 봤던 것 같아요. 도농 격차 해결이라는 것 자체가. 근데 이걸 무리하게 하려다 보면은 또 경제 논리에 좀 어긋나는 정책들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되는 측면이 있는데 중국과 인도의 가장 큰 차이는 중국은 일당 독재이고 어 이제 사회주의, 공산주의이기 때문에 일단 중앙정부가 밀면 무조건 합니다.
예. 음, 음. 아,
네. 어떻게 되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제일 걱정인 건 중국 부동산인데 이게 그러면 많이 심각한 상태인가요, 지금?
네.
부동산이 음, 이것도 구조적인 문제에서 자유롭기 어려운데 아까 말씀드린 인구가 감소하다 보니까 일단은 이제는 신규로 개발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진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정부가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제살을 좀 잘라서 아프지만 중장기의 안정성을 도모하는 방향으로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힘들지만 이건 오히려 나쁘지 않은 그림이라고 보는 게 그래서 헝다 같은 기업에 먼저 메스를 든 거죠.
음. 음. 예.
왜냐하면 이들 기업에 너무 문어발식으로 투자를 했고 이 투자 자금을 어, 확보하기 위해서 토지를 계속 사들이고 뭐 이런 것들을 했는데 난개발을 하게 되면 말씀드린 인구 감소에서 난개발은 굉장히 큰 문제에 봉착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정말 뭐 유령도시 같은 게 서구권에서 계속 워닝을 줬던 그런 게 중국에 대규모로 생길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중국 정부가 그렇다고 하면 이 연결고리를 끊어야겠다.
음.
그래서 먼저 메스를 들어서 이 재무지표 세 가지에 해당하지 못하면 대출 못 받아.
음.
채권 자금 조달 못해. 이렇게 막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헝다가 파산 이슈도 굉장히 불거지고 이런 것들이 생긴 거지만 물론 중국도 그때까지는 봉쇄나 코로나 영향이 그렇게까지 심각할 거라고 생각은 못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지만 저는 그 행위를 시작한 것 자체는 그래도 나쁜 선택은 아니었다. 어, 물론 이게 굉장히 큰 크래쉬로 오면은 문제가 되겠지만 어, 일단 문제를 자각하는 게 먼저이기 때문에 그걸 한 거고요.
음. 음.
그래서 헝다 다음에 지금 이제 불거진 게 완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요 자료에도 썼던 벽계원이라고 하는 이제 부동산 디벨로퍼 이렇게 줄줄이 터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그래서 요런 기업들은 제가 보는 투자의 관점에서는 사실 투자 유의하실 필요는 있죠.
예. 예.
그러니까 부동산 때문에 중국이 망한다는 어떻게 연결해서 보셔야 되면 중국이 강한 부동산 기반의 경기 부양 사이클을 만약 간다.
음. 음.
그러면 중국 위험합니다.
아, 오히려요?
네, 모든 걸 정리하셔야 됩니다. 중국 관련되어 있는 거.
아, 오히려 심각하기 때문에 이제 대규모 수술 들어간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 수술 과정에 있기 때문에 부동산에 있는 기업들은 일부 좀 디폴트나 뭐 채권 상환 못하고 이런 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부동산 섹터를 투자하시는 건 조금 위험할 수 있지만 저는 오히려 부동산 때문에 다른 중국의 제가 사실 선호하는 중국의 테크 기업들, 그러니까 선호한다라는 게 수익률이 뭐 굉장히 좋게 계속 간다라 보기는 어렵겠지만 그 중국 안에서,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랑 비교해서는 조금 저조할 수 있지만 중국 안에서의 메인 흐름은 이쪽으로 간다는 거죠.
음. 음. 예. 음.
이쪽을 보실 필요는 있는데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부동산 때문에 위험하니까 그럼 아무것도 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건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쪽은 이미 정리하는 과정에 들어가서 조금씩 안정화될 거기 때문에.
음. 이게 딱 이십 년 전 생각이 나서 그랬어요. 그 헝다를 보면서 뭐 생각이 나냐면 한보철강.
아,
한보그룹이 아파트 많이 짓고 막 이런 거 난개발 하다가 이제 그 갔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한보가 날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이제 채권 시장이나 이런 어음 시장을 건드리면서 이게 결국 천구백구십칠 년에 우리나라 또 여러 기업들 이제 신용 경색이 또 온 상태고 그때 환율 문제가 땅 터지면서 이제 아이엠에프가 터졌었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이게 이게 말은 좋은데 이게 가능한 일인가? 이렇게 건설을 살짝 도려내고 테크로 넘어가는 게 쉽지는 않, 않지 않을까? 우리도 아이엠에프 터지고 나서부터 이제 좀 중소기업들 살리겠다 해가지고 그때 이제 닷컴 열풍 불면서 그 테크로 확 넘어갔었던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우리말로 연착륙과 경착륙인데 <laughs> 잘 될까요? 연착륙?
이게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정부가 얼만큼 어, 좀 이렇게 센스 있고 fancy하게 옛날처럼 과도하고 가격하고 갑작스럽지 않게 이 정책들을 좀 틸팅해 나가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중국이 지금 적극적으로 어찌 보면 인민은행장도 바꾸고 이런 거를 하는 걸로 봐서는 이거를 좀 어, 연착륙시키려고 하는 노력들은 하는 것 같고요.
음, 음,
어, 그런 과정에서 좀 눈여겨보실 포인트는 뭐냐면 부동산에서 이러한 디벨로퍼들이 어, 역외 채권을 많이 발행했어요. 음, 그러니까 비중을 보면 중국 안에 유안화 채권 발행한 것보다 달러 채권, 그다음에 홍콩 달러 베이스로 발행한 채권들 비중이 좀 더 큰 편입니다.
음, 예, 음, 예, 예,
헝다도 그게 좀 문제가 됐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디폴트가 나는 빈도도 어, 달러 채권에 좀 더 많이 났어요.
음, 음,
그리고 중국 정부 입장을 좀 냉정하게 보면 당장 내가 민심을 좀 안정화시키려면 이 두 개 중에서 뭐를 먼저 상환해야 돼? 내부 자금으로 가는 거죠. 이거부터 먼저 상환해. 왜냐면 헝다 이슈 때문에 중국 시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보셨겠지만 중국은 거의 분양 전에 백 퍼센트를 자금을 다 넣고 리테일에서 이거를 분양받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거를 중국 날짜에 못 맞추면 이 민심이 당연히 동요될 수밖에 없죠.
예, 예, 음, 음,
시진핑이 그때는 또 마침 장기 집권을 결정하니마니 이거를 선언하느마니 이럴 시즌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됐던 경험이 있으니까 사람이 학습 효과가 있어서 외국인들이 이런 이슈가 터지면 굉장히 불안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벽계원도 어, 본토에서 발행한 것보다는 달러 채권 비중이 크거든요. 그래서 네, 이런 기업들이 어, 중국 전체를 망하게 하진 않겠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메스를 들어서 수술하고 있으니까.
예, 어,
그런데 이런 게 좀 이슈가 불거지면 외국인들은 좀 자금 이탈이 나타날 가능성은 있다.
음,
그래서 저는 홍콩 주식을 사실 이렇게 추천드리지는 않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홍콩은 외국인 투자자 비중이 절대적이고 본토는 중국 내부 자금이 비중이 절대적이거든요.
아, 예, 음, 아.
상대적으로 좀 자유로운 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어떻게 보면은 풍선도 잘못 터트리면 펑하고 터지지만 좀 두꺼운 부분을 살짝 찌르면 바람이 서서히 빠지는 거잖아요.
아, 네, 정확하신 표현인 것 같아요.
지금 중국 정부는 그러면 이거를 원하는 거고, 이제 그러면 그렇게 되려면 장기적으로 지디피의 상당 부분을 부동산이 차지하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여기서를 뺀다는 거는 그만큼 고용도 떨어질 거고 돈이 도는 것도 경기 순환도 많이 떨어질 거란 말이죠.
네, 네, 네.
그러면 좀 한동안은 조금 좀 저성장 국면을 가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저는 중기적으로 일단 삼 년 사이클, 한 사이클은 어, 슬로우 다운이 상당히 좀 명확하게 보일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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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왜 중국 하면 우리는 이제 소비, 그다음에 소비에 기반한 부동산, 이 사이클로 가는 로직으로 많이 봤었는데요.
예, 음,
그게 어, 한동안은 힘을 좀 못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어떤 전환기, 내가 shift하는 과정.
음, 음, 음,
근데 이 전환기 말씀 주신 하나에는 부동산의 연착륙을 하고 나머지는 좀 더 강화하는 이 전환기에는 강한 정책을 드라이브하지 않거든요.
음, 예,
강한 부양 정책을 넣지 않고, 않고 그래서 살살살살 어, 이거는 그, 그 움직여 가면서 가야 되는 거라 그럴 때는 음, 그러니까 우리가 기대하는 강한 경기 부양책이 나오기는 어려울 것 같고 여기에서 힘을 빼면서 결국에는 이 모든 게 인구 감소랑 저는 연결되어 있다고 보는데요.
그쵸. 그, 예, 음, 음, 음,
사람이 이런 거죠. 어, 인구 보너스 효과가 계속 생길 때는 일의 노동력을 그냥 노동 집약형, 그 집약형 이 관련되어 있는 뭐 봉제를 하거나 이런 데서 일의 노동력이 일의 아웃풋만 내도 됩니다.
음, 음, 예,
문제가 없어요. 그래도 계속 성장할 수 있으니까 인구가 느니까요.
음, 그렇죠.
근데 지금 인구가 절벽이기 때문에 일의 노동력이 십 혹은 이십의 부가가치를 만들어줘야 중진국 함정에 안 빠지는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중국이 목숨 걸고 <laughs> 우리는 기술을 확보해야 된다.
음,
첨단 기술.
음,
그래서 통신, 반도체, 에이아이 이런 쪽에서의 우리가 어떤 tipping point를 만들어낸다.
음.
이런 거에 대한 결심이 상당히 쓴 것 같고요.
아, 그래서 부동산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하지 않는 이유도 이거를 더 밀어붙이는 거로 해서 경제를 성장해봤자 결국 중진국 어딘가에서 끝나버리는 거고 이번에 한번 대전환을 성공해야지만 이제 다음 미래를 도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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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보통 그 중국을 좀 바라보는 프레임에서 이제 credit impulse를 많이 보시거든요.
아, 음,
그래서 전체 총량적으로 얼만큼 실물 경기에 크레딧, 그러니까 신용이 지금 투입되고 있는가.
음,
그래서 중국에 보통 돈이 많이 풀리고 투입이 되고 대출 사이클이 막 일어나면 commodity 가격도 오르고 뭐도 오르고 이렇게 보는데 지금은 크레딧 사이클이 좀 떨어지고 있기는 해요.
음, 음, 음,
오히려 막 중국이 금리 내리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힘이 없다는 거죠.
음, 음,
근데 이 크레딧의 그 와이오와이 진분 말고 총량 자체는 사실 여전히 크긴 하거든요.
음.
여기에 섹터를 구분해서 보면은 섹터가 여전히 부동산 비중이 큽니다. 음. 정부의 유도 방향은 돈을 풀었을 때 이 돈이 부동산이 아니라 모든 국가가 그걸 원하지만 실제 이런 테크 기업들로 유입되길 원하는 거고, 그래서 정책 입안자들이 이 차트를 많이 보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전체 크레딧에서 산업별로 음.
그쵸, 그쵸. 음,
부동산에서의 비중이 백이라고 일단 가정을 하고요.
음, 예,
이 백 대비해서 테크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인지, 그리고 그린 쪽, 그러니까 재생에너지, 전기차, 여기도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그린 론이라고 부르는데 여기서의 비중이 얼만큼 지금 포지션이 되어 있는지, 이거는 점점 늘리고 이건 점점 줄이는 거죠.
음, 아, 예, 음, 음,
그래서 그거에 따른 어떤 정책의 어떤 방향성들을 잡아가고 있는 게 아닐까.
음,
그래서 정치국회의에서도 실제 산업들을 콕콕 집어준 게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제 테크라든지 재생에너지 언급도 여전히 있었고요.
음, 음.
음. 플랫폼을 언급해준 이유는 고용 때문에.
네.
아,
왜냐하면 청년층 실업률이 가장 심각한데 청년 실업을 많이 해소해 주는 게 아무래도 플랫폼 기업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쪽에 좀 어, 옛날에는 규제했던 얼굴을 싹 바꿔가지고 이제는 어, 경제에서 기여가 높다 이렇게 칭찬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쵸. 음, 음, 음.
그리고 고용 말씀드리면 실제로 중국을 좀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저한테 좀 질문 주시는 게 시진핑 주석이 갑자기 아, 농촌에 내려가서 <laughs> 청년들한테 <laughs> 일자리를 찾아보라고 하더라.
어, 예, 예.
실제로 가능하다고 보냐 이런 질문을 많이 주세요. 저는 결론적으로는 <clears throat> 불가능하다고는 봅니다.
음,
근데 중국 정부가 유도하는 그림은 뭐냐면 어, 저는 좀 <clears throat> 유럽식 모델을 어, 어떻게 보면 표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두 다 대학 갈 필요는 없다.
음,
그러니까 그냥 뭐 상고나 이런 데 나와서 기술력 하나 똘똘한 거 가지고 모두 다 대학 갈 필요는 없고 블루 칼라에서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
음, 음, 음,
중국은 이미 어느 정도 성장을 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제조 생산 라인에서도 어느 정도 기술력을 가지고 숙련공이 되면 화이트 칼라 못지않게 뭐 갭은 그래도 있겠지만 벌 수 있다.
음,
실업자인 것보다 낫지 않냐.
음,
이런 어떤 논리를 좀 구축하고 있는 게 아닌가. 뭐 농촌은 그중에 하나가 테마가 될 수는 있겠죠.
음, 예. 그러면은 그게 부동산 문제와도 연관이 있었던 거예요? 그 실업률이?
그럼요. 아무래도 내 주머니 사정이 좋아지려면 중국의 이 도넛 차트 가계 자산을 보면 두 가지 중에 하나는 올라야 되는데 일 번은 임금소득.
음, 음, 음,
그러니까 정말 이제 고소득층 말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내가 들고 있는 자산 가치.
음.
근데 중국은 삼 년 내내 주가도 빠졌고요.
아,
<laughs> 부동산 가격도 떨어졌고요.
아,
그러니까 사실상 이 두 가지가 모두 다 거기에 이제 조건에 부합하지 않는 거죠.
야,
그러니까 중국은 어찌 보면은 지금 좀 글로벌 트렌드를 역행하고 있는데요. 개인 노동자 한 명당 근로시간이 평균적으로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근을 해서 내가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하고 많이 한다라는 걸 보여줘야 당장 지금 취업난 심한 거는 알고 계시지만 중국이 생각보다 감원도 지금 되게 심각합니다.
음, 음.
많이 감원을 당하고 감봉도 되게 심각하고요.
아, 자발적 실업이 아니네요, 그러면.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결합되다 보니까 이런 거죠. 지금 당장 제 자리가 어, 어떻게 내일, 내일 잘릴지 안 잘릴지 모르는데 어떻게 마음 놓고 노동절에 휴가 내고 놀러 가겠습니까?
음, 아,
예를 들어 옆에 있는 친구가 졸업 논문을 만자를 썼어요. 그럼 나는 이만 자를 써야 되는 거고 여기가 뭐 사 점 영 만점에 삼 점 구를 받았어요.
예, 예,
그러면 삼 점 구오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음, 음.
그럼 더 많이 인풋을 넣어야 되는 거죠.
그럼 여기도 그러면 다 대기업 가고 싶은 문화가 좀 강한가요?
그럼요. 엄청 강하죠.
아,
그리고 여기는 어찌 보면은 사람이 더 많이 지원하고 뭐 고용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여지도 있겠지만 경쟁이 어찌 보면 더 치열하기 때문에 청탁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지금 같은 분위기가 더 심하고요.
그럼 구, 아, 그럼 국가 입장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쨌든 고학력자들을 해결을 하려면 너희들끼리 스스로 창업해라, 뭐 스타트업 만들어라, 이런 것들을 지원해주겠다. 이런 제도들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리커창 총리가 했던 방향이 사실 맞았죠. 그래서 중국의 두 번째 저는 경기의 슈퍼사이클이라고 봤던 거는 리커창 총리가 이제 등장하면서 만중창업, 만중창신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우면서 내놨던 정책이 인터넷 플러스였어요.
음, 음,
그러면서 비에이티가 탄생이 됐죠.
아, 아,
그러면 그러니까 비에이티가 사실 되게 대단했던 게 뭐냐면 우리는 그냥 바이두는 검색 엔진, 알리바바는 전자상거래, 텐센트는 게임 이렇게 많이 알고 계시는데 여기가 중국 안에서 비전 펀드 같은 역할을 했어요.
예, 음,
어마어마하게 많은 산업들을 투자하고 실제로 시드 머니, 뭐 스타트업들 incubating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은 산업들을 거의 모든 산업을 영위했었거든요.
예, 음, 음,
그러니까 고용 창출 승수효과가 얼마나 컸겠어요.
아,
네, 그게 됐었는데 이제 그들을 시진핑 주석이 공동부유하면서 억압하다 보니까 그게 다 이제 없어진 겁니다. 할 수가 없죠.
아,
근데 그걸 다시 원복한다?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리창 총리가 보통 총리가 경제적인 정책 입안을 담당하는데 그러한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놓고 있지 못하죠.
네. 네, 이런 딜레마가 빠져 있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돈은 어디로 흐를 것인가?
네.
그거를 이 부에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